안녕하십니까. 이천이십 년 이월 십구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청와대의 울산시장 선거개입 의혹 사건과 관련해서 검찰이 관련자들을 재판에 넘긴 지 오늘로서 한 이십일 일째쯤 됩니다. 일월 이십구일 날 재판에 넘겼으니까. 그런데 아직도 이 사람들에 대한 재판 날짜가 잡히지 않고 있습니다. 물론 중간에 어, 법관들에 대한 인사가 있었다고는 하지만 그렇다고 할지라도 재판 날짜를 잡지 않는 이유가 혹시 총선과 연관이 있는 것 아니냐, 이런 의혹이 나오고 있는 것이죠. 우선 그 부분을 좀 들여다보면, 자, 재판을 시작하려면 공판 준비기일이라는 것을 엽니다. 그거는 무슨 얘기냐면 재판을 시작하기 전에 검찰 측과 변호인 측이 뭐 개략적으로 이 재판을 어떻게 진행할 것이냐 하는 재판 절차를 협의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뭐 엄밀하게 따지면 공판 준비기일이라는 거는 재판이라고 얘기하기는 좀 어려운, 왜냐하면 실제 피고인도 나오지도 않습니다. 그런데 공판 준비기일조차 지금 열지 않고 있습니다. 서울중앙지방법원의 형사합의 이십일 부 김미리 부장판사가 있는데, 여기로 지금 넘어간 것들이 이제 그 열세 명이 넘어갔고, 그 중에 이제 최강욱 청와대 공직기강 비서관, 이 사람이 현직이죠. 어, 이 사람의 경우에는 형사 구단독 장두봉 판사가 이제 그 맡게 돼 있는데, 장두봉 판사는 본인이 결정을 했습니다. 사월 이십일일에 공판준비기일을 열겠다. 이것도 정말 너무 길게 잡은 것이죠. 사월 이십일일이면 그러니까 이월 초에 법관 인사가 있었으니까 물론 이월 이십사일자입니다. 그러니까 인사 있고 아직 그 이제 부임을 안 한 상태이긴 하지만 이월 초에 있었으니까 그러면 삼, 사 해서 거의 두 달 반 정도 뒤에 공판 준비기일을 열겠다, 이렇게 잡은 겁니다. 이게 왜 이제 부당하고 좀 의심스럽느냐 이런 얘기를 하다 보면 그 선거범죄에 관해서 신속히 재판해야 한다, 이런 법원의 예규가 있습니다. 그래서 선거범죄에 대한 재판은 십사 일 이내에 일 차 공판 준비기일을 열어라 하는 예규가 있습니다. 이건 무슨 얘기냐면 그 선거범죄는 빨리빨리 처리해라 이런 얘기죠. 왜 빨리 처리해야 되느냐? 국민의 뜻을 왜곡한 것이고, 아니 민주주의 국가가 결국 국민의 뜻에 따라서 운영되는 것 아니겠습니까? 그 뜻을 왜곡한 사건, 그 사건에 대해서는 빨리 결정을 해줘야 된다. 그게 국민의 뜻을 받드는 일이다 라는 일반적인 민주주의 정신에 따라서 선거사범에 관해서는 수사도 일찍 마무리하고, 왜 그러냐면 이게 법적 안정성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지방자치단체장이나 누가 그 부정선거 또는 그 선거에 어떤 불법을 저질러서 그 자리에 취임을 했으면 그 불법을 저지른 사람이 계속해서 행정 업무를 하는데 그거는 유효하단 말이죠. 그러니까 그 유효한 걸 불법을 빨리 바로잡아야 된다라는 측면에서 선거범죄에 대한 수사도 원래 선거가 있고 나서 그리고, 그리고, 그리고 육 개월 내에 처리하도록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사월 십오일 총선 있죠. 그 총선과 관련한 선거범죄들은 시월 십오일까지, 시월 십사일까지 수사를 마쳐야 됩니다. 육 개월 내에 하도록 돼 있으니까. 그리고 선거범죄에 대한 재판도 법원 예규에 따르면 십사 일 이내에 일 차 공판 준비기일을 열어라 이렇게 돼 있는데, 이걸 이제 법원에서는 훈시규정이라고 해석을 합니다. 훈시규정이라는 게 뭐냐면, 그러니까 이러이러한 것을 지키면 좋겠다 라고 하는 일종의 권고 규정이다. 그러니까 꼭 안 지켜도 된다. 근데 그건 누가 해석하느냐? 판사들이 해석합니다. 판사들이. 법률가들이 해석합니다. 그러니까 저 같은 비법률가들을 보면 법률가들은 어떤 법률을 놓고 이게 뭐 강행규정이냐 훈시규정이냐 이런 걸 자기들 마음대로 결정을 합니다. 글쎄 뭐 거기에도 일정한 원칙이 있겠죠. 그러나 십사 일 이내에 하라고 했으면 십사 일 이내에 해야 되는 것이지. 아, 이거는 강행규정이 아닙니다. 훈시규정입니다. 누가? 누가 그걸 결정하느냐? 자기들이 결정합니다. 그러면 법은 법으로 십사 일 이내라고 만들어 놓고 이걸 강행규정이다 훈시규정이라는 걸 자기들 마음대로 결정을 하면, 그럼 법 만드는 사람은 뭡니까? 그 법은 누가 지켜야 되는 것입니까? 법률가가 아닌 사람은 그게 강행규정인지 훈시규정인지 모르고 꼭 지켜야 되는 줄 알고 있는데, 자기들은 그걸 뭐 훈시규정이니 강행규정이니 분류해가지고 안 지켜도 되고, 또 이 뭐 십사 일 이내에 공판준비기일을 안 열면 무슨 처벌 조항이 있는 건 아니니까, 아 그러면 나는 그냥 내 마음대로 하겠다는 거, 그거 외에 뭐 달리 어떻게 해석할 수가 있겠는가? 그래서 이제 저희가 지금 공판준비기일을 안 잡고 있는 것, 이것에 관해서 의문을 제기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다른 사건, 그러니까 형사 구단독 판사인 장두봉 판사 같은 경우는 본인이 사월 이십일일 날 최강욱 공직기강비서관 공판준비기일을 열겠다 이렇게 해놓고, 실제는 이 사람은 인사발령이 났습니다. 그래서 춘천, 춘천지방법원으로 가도록 돼 있습니다. 그러니까 아마 이 서울중앙지법 형사 구단독 판사로 이월 이십사일이 되면 새로운 판사가 부임을 할 것입니다. 그럼 이 판사가 이제 장두봉 판사가 정해놓은 공판 준비기일에 따라서 공판을 그 열겠죠? 근데 그게 사월 이십이일이면, 이십일일이면 총선 뒤에입니다. 글쎄, 이건 뭐 눈치가 빠르다고 해야 되나요? 어찌 돼야 되나요? 하여튼 총선이 끝난 뒤에 이 울산 선거 개입 의혹 사건에 대한 재판을 진행하겠다. 뭐 이런 것으로 보이고요. 그래도 이건 그나마 나은데, 김미리 부장판사의 경우에는 인사 대상도 아닙니다. 그래서 그 자리를 유지합니다. 형사부 이십일 부 그 자리를 유지하고 있는데, 여기에서 이제 재판을 지금 공판 준비기일, 본인이 인, 저 인사이동도 없는데 준비기일조차 잡지 않고 있다. 그런데 그러면 요 일월 이십구일 날 재판에 넘겨진 그 열세 명, 그 중에서 이제 지금 문제되는 사람이 네 사람입니다. 네 사람. 한병도 전 청와대 정무수석. 이 사람은 이제 그 송철호 변호사가 울산시장으로 출마한다고 하니까 그 경쟁자인 임동호 전 최고위원을 불러서, 둘이 친구입니다. 임동호 전 최고위원하고 청와대로 불러서 임동호 전 최고위원이 그동안에 오사카 총영사를 가겠다 이런 걸 여러 차례 임종석 전 비서실장한테도 얘기를 하고 한병도 전 수석한테도 얘기를 하고 했던 것을 아니까 아마도 추정컨대 한병도 전 수석이 외교부하고 얘기를 해봤던 모양입니다. 현재 공소장이나 언론 보도 등을 종합하면 한병도 전 수석이 임동호 전 최고위원한테 야, 그 오사카 총영사 쪽은 좀 외교부에서 좀 반발이 있으니까 또 고베 총영사 가라, 이런 식으로 제안을 한 것으로 돼 있습니다. 고베 총영사를 가라. 오사카 총영사는 일본에서 제일 큰 총영사관입니다. 일본 대사관, 대사관 산하에 있는 총영사관인데 그 중에서 오사카 총영사관이 제일 큽니다. 그러니까 오사카 총영사관은 그동안에 관행적으로 보면 대개 경찰 출신, 경찰 출신이 간 적도 있고요. 그 다음에 또 지역적으로 보면 제주도 출신들이 제법 갑니다, 거기를. 왜 그러냐면 오사카에 우리 교민 중에 제주도 출신들이 많습니다. 뭐 그 대표적인 게 뭐죠? 지금 김정은의 생모인 고영희. 고영희도 제주도 출신 아닙니까? 그래서, 그래서 대개 그런 사람들이 가고 제일 큰 그 총영사관인데 일본에서는. 근데 거기를 가고 싶어 하니까 그거보다는 고베를 가라. 고베 총영사관은 아주 작은 곳이죠. 그런데 그걸 임동호 전 최고위원이 거절을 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. 거기에 관여했다 하는 것이고, 황운하 전 울산지방경찰청장은 공소장의, 공소장이 에이포 용지로 칠십 쪽이 넘는데 그 중에 거의 한 열 페이지 정도가 소위 황운하, 황운하의 활약상에 대해서 적혀 있습니다. 무슨 얘기냐면 황운하 전 울산지방경찰청장이 이천십칠 년 팔월 달에 취임하자마자 울산시, 울산시 관내의 유력 인사들에 대한 정보 수집, 이걸 굉장히 강조하고, 그 다음에 구월 달에, 구월 이십일일이죠. 송철호 변호사를 만나서, 송철호 변호사를 먼저 만나자고 합니다. 그러니까 송철호 변호사가 자기 측근한테 만날까 말까, 그러니까 측근이 어이구 김기현 울산시장 그 건도 좀 한번 부탁해볼 겸 한번 만나이소, 이렇게 공소장에 그렇게 돼 있습니다. 만나보이소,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만나서 그 자리에서 김기현 울산시장에 대한 수사 청탁을 합니다. 그러니까 그 다음 달에 이천십칠 년 시월 달에 그동안에도 사실은 수사를 어, 김기현 당시 울산시장 측근들에 대한, 울산시장 본인이 아니고 측근들에 대한 수사를 진행하고 있었는데 영 지지부진하니까 시월 달에 송철호 변호사의 부탁을 받은 얼마 뒤에 그 수사팀을 교체합니다. 누구로 교체하느냐? 바로 김기현 울산시장 그 관련한 그 측근들의 비리를 제공했던 그 건설업자와 매우 가까운, 아주 가깝다고 소문이 난 경찰, 이 사람을 팀장으로 한 그 수사팀을 새로 구성합니다. 그래서 그 수사팀이 지금 이제 김기현 전 울산시장, 당시 울산시장에 대한 수사를 맡게 되는 겁니다. 그 맡는 과정에도 이 수사팀장은 그 건설업자 측하고 수시로 전화통화를 하고 만나고, 그러면서 그 이후에는 또 송병기라는 사람, 그 후에 울산시 부시장이 됐지만 이 사람은 당시에 송철호 변호사의 특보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. 그 사람하고도 만나서 결국 수사를 조율해가면서 송철호 변호사의 경쟁자인 김기현 울산시장에 대한 조사를 진행했다. 이렇게 지금 그 공소장에 나와 있는데 바로 그 당사자입니다. 그 다음에 장환석 선임행정관, 여기는 김기현 울산시장의 산재 모병원 공약, 이 공약과 관련한 조언을 송병기 울산시 부시장한테 해준 것. 그 다음에 송병기 본인, 이 사람은 이제 당시 송철호 변호사의 특보로서 그 선거에 관한 여러 가지 기획들을 거의 도맡아 했던 그런 사람입니다. 공업탑 기획위원회라는 걸 만들어서 그 팀에서 송병기 씨라는 사람은 아주 독특하게 본인이 다 기획하고 송철호 변호사하고도 긴밀하게 연락하고 또 본인이 서울에 와서 청와대 관계자도 만나고 이랬던 사람인데, 요 네 사람이 지금 출마를 하겠다 그러면서 예비 후보로, 민주당 예비 후보로 뛰고 있는데, 물론 송병기 부시장, 전 부시장에 관해서는 아직 그 예비 후보로 뭐 확정된 건 아닙니다. 근데 이 사람들을 의식해서 결국 재판 날짜를 안 잡고 있는 건 아니겠는가. 그리고 설령 얼마 안 있다가 이제 잡는다 할지라도 아마도 총선 이후에 잡을 것이다 라고 본다면 결국은 정무적 판단을 해서 지금 재판 날짜를 잡는 것 아닌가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. 그러면 우리 헌법에 보면 법관은 법과 양심에 따라 독립하여 심판한다고 돼 있습니다. 그러면 과연 이게 법과 양심에 따라서 독립하여서 심판하는 것이냐? 선거가 오늘 있든 내일 있든 두 달 뒤에 있든 간에 이 선거를 의식해서 재판 날짜를 줄였다가 늘렸다가 하는 것은 법관의 정도가 아니다. 이런 관점에서 본다면 지금 이, 이 재판이 이렇게 늦어지고 공판 준비기일조차 잡지 못하고 있는 것, 이 또한 명백하게 비판의 대상이 돼야 된다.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이것이 만약에 이렇게 재판 날짜가 늦춰지는 것이 그 총선이라는 거와 전혀 무관하다고 한다면, 그렇다면 우리가 이 비판이 잘못됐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지만, 법원 내규에도 십사 일 이내에 첫 공판 준비기일을 열도록 돼 있고, 상식적으로 봐도 다른 경우에도 대개 넘어간 지 뭐 한, 한 달쯤 뒤에는 공판 준비기일이 열립니다. 그런데 이 사건만 지금 날짜도 지금 잡지 못하고 있고, 기껏해서 형사 구단독 판사 이 경우에 날짜를 잡았는데 그것도 저 멀찌감치 총선 후로 잡았다 하는 것은 결국 정무적 판단이 개입된 것 아니겠느냐 하는 의혹을 살 수밖에 없다. 근데 이런 문제는 박근혜 정부 때 양승태 전 대법원장이 뭐 사법농단이라고 한 것 중에 청와대와 재판 날짜를 뭐 조율했다, 재판을 뭐 늦췄다, 뭐 이런 문제 때문에 기소된 적이 있, 기소된 것이 있습니다. 그럼 이것도 만약에 청와대와 민주당 쪽하고 아 우리 예비 후보들이 지금 관련해서 뛰고 있는데 이 사람들 영향이 없도록 재판 날짜를 좀 조정해 주십시오라고 협의를 했다면 이 또한 사법농단의 일환이다 하는 부분을 말씀을 드립니다. 그래서 결국은 자, 이 재판이 왜 이렇게 늦어지는 부분에 늦어지는가에 대해서도 담당 판사는 어떤 식으로든 저는 국민들 앞에 설명을 해야 된다. 왜냐하면 이 청와대의 선거개입 의혹 사건에 대한 국민들의 관심이 워낙 높기 때문에 이것이 일상적인 과정을 벗어났을 때는 그 부분도 국민들이 알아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그런 설명이 좀 필요하다. 물론 뭐 법관은 판결로 말한다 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. 그러나 그렇다 할지라도 이런 국민적 의혹이 없도록 조치를 하는 것이 첫 번째고, 의혹이 생기면 그 부분에 관해서 뭐 공보판사나 뭐 이런 사람을 통해서 설명을 해주는 것이 합당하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